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은평대교구 성도님들 오늘 또 같이 줌으로 또 유튜브로 같이 참여해 주고 계신데 오늘 같이 말씀, 은혜 받을 말씀 잠깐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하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 줌으로 또 많은 분들이 접속해 주셨습니다. 우리 제가 잠깐 보니까 우리 이순자 권사님, 또 우리 김소영 집사님, 고수정 집사님, 여러분들이 같이 하고 계신데 우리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론 유튜브로 같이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에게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우리가 읽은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와 평강이라는 제목으로 잠깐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베드로전서, 이 베드로전서는 베드로가 어, 저술한 편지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목적이 있습니다. 무슨 목적이 있느냐? 그 당시에 박해당하던 성도들을 위해서 이 편지를 썼고 또 하나님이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 이러한 또 말씀을 전해주기 위해서 편지를 썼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살아라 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베드로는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베드로가 누굽니까? 예수님의 수제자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라고 하는 이름도 직접 지어주신 이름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을 베드로 반석이라고 하는, 이 돌멩이라고 하는 반석이라고 하는 이러한 뜻을 가진 이 베드로 보면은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베드로가 수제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보면은 일 절 말씀에 우리가 한글 성경에는 쓰여져 있지 않은데 일 절 말씀에 보면 엔엘티 영어 버전으로 이것을 보면은 이 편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베드로가 보낸 것입니다. 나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 땅에서 외국인으로 살고 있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일 절과 이 절에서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 택함 받은 사람들에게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처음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깨달은 것은 내가 하나님께 택함 받았다. 먼저 하나님께 택함 받은 사람에 대해서 약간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미리 아심을 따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기 전에 먼저 미리 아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도 전에 하나님은 미리 저와 여러분을 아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를 미리 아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도 빌립이 나다나엘을 전도해서 왔을 때 이 나다나엘이 예수님 앞에 오기도 전에 예수님은 미리 나다나엘을 아셨어요. 그래서 나다나엘이 예수님께 딱 왔을 때, 야, 저 사람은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구나. 저 속에 보니까 간사함이 없구나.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나다나엘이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께 와서 말했습니다. 아니, 예수님, 어떻게 저를 아십니까? 야, 내가 너 빌립을 만나기 전에 먼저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내가 너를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다나엘이 예수님 앞에 나오기도 전에 예수님은 이 나다나엘을 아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만, 교회 나올 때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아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다 아십니다. 미리 다 아셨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뭘 아실까요? 여러분, 우리의 겉모습만 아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속마음도 예수님이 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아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저도 잘 알지만 여러분이, 우리가, 내가 예수님 앞에 택함 받을 수 있는 그런 수준의 사람입니까? 아니에요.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택함 받기는 부끄럽고 부족한 그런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몰라서 우리 택한 게 아니에요. 우리는 뭐 수박 사올 때 수박을 두드려보고 산데 그 속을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는 그것을 잘못 고를 때도 있지만 우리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다 아십니다. 미리 다 아셨어요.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 우리가 얼마나 가식적인 사람인지, 우리가 얼마나 교만한 사람인지 예수님은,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그런데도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니까 나다나엘이 예수님이 자신을 먼저 아셨다라고 하는 것을 딱 듣자마자 뭐라고 고백합니까? 야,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참으로 선생님이십니다. 랍비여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 나를 미리 아시고 나를 그런 가운데서도 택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것만 아셨겠습니까? 우리의 모든 악한 것들도 하나님은 다 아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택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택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해주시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려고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어디에 있는지도 다 아시고 어떠한 모습으로 있는지도 다 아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즘에 얼마나 살기가 힘듭니까? 얼마나 살기가 퍽퍽해요. 코로나 때문에 너무나도 살기가 힘들고 어렵습니다. 이 사실을 하나님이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하나님은 다 아셔요. 내가 남 모르게 눈물 흘리고 사업이 정말로 잘 나가다가 이 코로나 만나가지고 어떤 분은 보니까 사업을 그 전에 해가지고 분점을 냈어요. 인테리어비만 구억이나 들였대요. 구억이나 들였는데 그만 코로나 걸려가지고 가게가 완전히 폭삭 주저앉았습니다. 대출받아서 인테리어만 구억이니까 그 세는 얼마나 많이 매달 내가 나가겠어요. 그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본점도 힘들어지고 지점도 힘들어지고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그러한 과정을 겪고 있어요. 여러분, 이 문제가 나만 아는 문제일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다 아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다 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답답해하지 마세요. 내 속을 누가 알아줘? 아유, 자식들도 몰라. 남편도 몰라. 누가 내 속을 알아? 내 답답한 속 누가 알아주겠어? 내가 완전히 속을 다 열어서 보여주고 싶다. 그렇게 답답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 여러분 분명히 오늘 베드로전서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미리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모르시는 게 없어요. 여러분, 남몰래 눈물 흘리는 거 하나님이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사업 어려운 거 하나님이 알고 계세요. 여러분, 자녀 때문에 속상해하는 거 하나님이 알고 계세요. 여러분, 몸 아픈 거 하나님이 알고 계십니다. 다른 사람 다 몰라줘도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냥 그 상황 가운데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택하셨다라고 했습니다. 너는 내 것이다. 괴로워하지 말아라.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도와줄게. 손잡아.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물 위를 걸었었어요. 근데 예수님 바라보고 갈 때는 물에 빠지지 않았는데 예수님 바라보지 않고 바람소리, 파도소리에 귀 기울이니까 물속에 빠져들어오고 말았어요. 그때 예수님이 가만두고 보셨습니까? 아이고, 이 어리석은 사람아, 왜 이렇게 되느냐? 넌 좀 고생해봐라. 그 물속에 빠져가는데 가만두고 보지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손 내밀어 주셨습니다. 내 손을 잡아라. 내 손을 잡아라. 그 물속으로 빠져들어가는 베드로를 끄집어내 주셨어요. 베드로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도 택하셨다. 너희들도 하나님이 택하셨다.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화를 한번 보시면은 영화에 막 악당들이 나타나가지고 막 선량한 사람들 괴롭히잖아요. 막 건물이 무너지고 뭐 차 사고가 나고 막 불이 나고 괴로워요. 아우, 살려주세요. 어떻게 이거를, 이 어려움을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막 괴로워하고 신음하고 있을 때 누가 나타납니까? 저기서 슈퍼맨이 짜자잔 하고 슈퍼맨이 날라와요. 그러면은 어때요? 사람들이 막 슈퍼맨을 보고도 막 슬퍼해요? 음, 슈퍼맨이 와봤자 무슨 소용이 있어? 그러지 않아요. 슈퍼맨이 쫙 날라오면 와, 이제 우린 살았다. 그렇게 영화가 완전히 반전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분명히 사실을 아세요. 하나님이 나를 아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택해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슈퍼맨에 비할 겁니까? 슈퍼맨은 억만 개를 갖다 줘도 하나님과는 바꿀 수, 비교조차 할 수 없는 너무나 위대하고 강하신 또 사랑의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택하셨습니다. 이 믿음 가운데 흔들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왜, 어떻게 택하셔서 어떻게 하셨어요? 성령이, 두 번째로 성령이 거룩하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뿌려주셔서 씻어주셔서 우리를 결국엔 구원해주기 위해서 거룩하게 구별하고 구원해주기 위해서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택함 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돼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됩니다. 날마다 주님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우리가 바르고 주님 앞에 거룩한 모습으로 설 수 있도록 우리가 새롭게 되어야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 세상에 속해 살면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렇게 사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셔요? 세 번째, 은혜와 평강을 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아시고 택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성령으로 거룩하게 해주시는데 바로 은혜와 평강 주시기 위해서요. 카리스, 샬롬, 오늘 말씀이 나오고 있는데 카리스는 그 헬라어적인 그러한 인사말이고 샬롬은 히브리어 인사말이죠. 이 두 가지가 은혜와 평강. 여러분, 우리 은평대교구, 우리 뒤에도 이렇게 글자 써 있는 것처럼 은혜와 평강은 바로 우리 은평대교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미리 택하시고 아시고 택하시고 무엇을 누리기 위해서? 은혜와 평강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미리 아시고 미리 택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은혜가 없고 지금은 평강이 없어요. 내 너무나 답답해요. 그러나 이건 잠시 잠깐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결국에는 모든 것을 은혜롭게, 모든 것을 평화롭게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 여러분이 이 약속의 말씀을 분명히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만 사랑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와 평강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저 한강에 물고기가, 조그마한 물고기가 있어요. 피레미가 있어요. 피레미가 걱정합니까? 아이고, 내가 이 물을 먹어도 먹, 먹으면은 몇 날이 지나면, 몇 년이 지나면 이 물이 다 말라버리겠네. 한강물이 마르면 어떡하지? 걱정하는 물고기 하나도 없어요. 우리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분명히 주님만 믿고 주님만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 염려하고 걱정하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 베드로전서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미리 택하셨다. 미리 아셨다. 너희를 택하셨다. 너희들에게 하나님이 은혜와 평강을 주시기를 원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 주목하지 말고 아버지 베드로처럼 주님만 주목하여서 이 풍랑이는 바다 위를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잠깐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믿음이 없었습니다. 하나님, 염려하고 걱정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했는데 내가 정말 지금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은혜도 잃어버리고 평강도 잃어버렸습니다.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제 더 주님만 붙잡겠습니다. 말씀만 붙잡겠습니다. 예배에 집중하겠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내 삶을 새롭게 해달라 기도하시고 또 이 시간에 우리 나라와 민족의 이 코로나가 속히 끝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원로 목사님 건강 회복을 위해서 또 우리 당회장 목사님 사역을 위해서 우리 은평대교구 모든 성도들이 또 건강해야 되겠습니다. 이 시간에 특별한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우리 일교구의 김기선 성도님 간암의 치유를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육교구의 우리 최인호 성도님 간암 치료를 위해서 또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여러분의 문제를 놓고 이 시간에 주여 세 번 부르고 간절하게 한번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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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셨음을 믿습니다. 부족한 우리들을 주님이 택하여 주셨습니다. 부족한 우리들을 주님이 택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주님 앞에 새롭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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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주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베드로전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를 미리 아시고 우리를 미리 택하셨습니다.
아버지, 그러나 정말로 염려하고 걱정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걸 아셨는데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셨는데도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지켜주리라 믿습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나라 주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복의 복으로 충만하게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살아계신 아버지, 주님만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믿음 없는 걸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삶을 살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미리 아신 아버지, 우리의 모든 상황과 우리의 모든 형편도 주님이 아십니다. 주님이 아십니다. 주님이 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염려하고 걱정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습니다. 염려했던 우리의 마음을 없는 걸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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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지켜주고 역사해 주시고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채워주셔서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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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가 여러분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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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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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바라보라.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이 도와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택하여 주셨습니다. 나는 고아와 같이 홀로 내버려두지 않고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시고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여 주시며 하나님 앞에 영화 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음을 믿습니다. 주여 은혜와 평강을 주시기 원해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씻어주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의 뜻이 아버지의 나라 아버지의 나라 떠나도록 복의 복으로 충만하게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믿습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채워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살아계신 아버지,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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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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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케 충만케 채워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이 세계 민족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너무나 어려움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가정의 기도는 하나님 하나님 다시
언제까지입니까? 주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하나님 날마다 주께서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 코로나에서 건져주시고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해 주시고 하나님 코로나십구를 가운데 예수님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베드로가 물속으로 빠져들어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 손을 붙잡아서 아버지 물속에서 건져내어 주셨습니다.
참으로 수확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갈 때 아버지 열 가지 재앙이 아버지 또 물이 침범치 못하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예배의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시고 예배를 드리는 예배로 주님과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광야에서 구름 기둥과 불기둥으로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을 우리 아버지께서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이 광야의 길을 걸어가는데 어려움 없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믿음
이 코로나가 창궐한 이 시대, 광야 같은 이 시대에 우리 하나님 도와주셔서 이 모든 어려움이 속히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풀어주시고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성령께서 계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가운데 믿음으로 성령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지켜주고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영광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영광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
이 대한민국을 정치, 경제, 모든 사회 문제, 아버지 모든 분야마다 아버지 하나님 해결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문재인 대통령에게 지혜와 리더십과 모든 또 국회의원들을 여야와 합력하여서 이 나라를 이끌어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경제가 너무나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너무나도 아끼지 아니하고 방만하게 썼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너무나도 기술을 버린 것을 같은 걸 용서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정말 방만했던 우리의 경제 경력을 이 시간에 깨닫게 하여 주셔서 더욱더 근검 절약하며 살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과소비로 살지 않았던 것을 아버지 살지 않은 깨닫게 하여 주시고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들을 회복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간증하게 하여 믿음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주님의 더하여 하나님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와 기도하오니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주님이 도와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영화 나타나도록 복의 복으로 충만하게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날마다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 하나님 은혜와 말씀처럼 우리의 자녀를 하나님께 기도 원합니다. 영광스러운 사랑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살아계신 아버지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여, 우리의 삶을 이끌어주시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들어오기를
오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지켜주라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을 축복하여 주셔서 이 어려운 위기를 잘 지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세계 아버지 모든 아버지 나라 나라마다 코로나가 속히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소멸되게 하여 주셔서 이 병균들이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영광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예수를 채우시옵소서. 예수를 마음으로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여 붙잡아 주시고 주여 도와주시고 주여 인도하여 아버지 주님의 뜻이 주님의 나라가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복의 복으로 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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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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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한 단계 발전하는 믿음의 성장이 이루어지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온전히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예배하며 동역하는 시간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배하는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우리를 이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도 건져주시고 보호하여 주어서 주님의 뜻이 언제 이루어지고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배 가운데 하나님 늘 함께하여 주시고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풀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세상 상태에서 자녀들과 주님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이 도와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풀어주시고 그 마음에 하나님께서 베풀어주시는
살아계신 아버지가 간절히 바라보합니다.
주여 도와주옵소서.
좋은 것들로 우리의 풍성으로 우리 마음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도와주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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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바라옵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한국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비대면 예배로 아버지 예배를 모이지 못하고 있으니 소수의 인원들이 모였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부족함을 제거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마음을 쏟아며 예배 가운데 주님을 사모하지 못하도록
아버지 모든 성도들이 마음껏 나와 아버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질 수 있는 우리 아버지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말씀 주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충만하는 역사 나타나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같이 믿음으로 동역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주시고 축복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옵소서. 주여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옵소서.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바라보나 우리 한국교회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 더욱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 되게 하시고 특별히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축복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노이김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우리 원로 목사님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우리 사모님 건강으로 지켜주고 회복시켜 주셔서 속히 아버지 왕께서 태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영혼 아이의 목사님 잡아주시고 사역의 기름 부어주시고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엎드려져 주님의 뜻을 이루어나갈 수 있도록 주여 잡아주시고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성전에 귀한 예배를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기름 부어주시고 은혜의 시간 감사의 시간 말씀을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사랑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채워주시옵소서. 주여 붙잡아 주시고 주여 인도하여 주라 믿습니다. 인도할 줄라 믿습니다.
예배 가운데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인도하여 주라 믿습니다. 인도할 줄라 믿습니다. 인도할 줄라 믿습니다. 주님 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바라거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역사들을 건강으로 붙잡아 주시고 우리 장로님들, 목사님, 집사님, 모든 집사님들과 집들과 모든 직업자들과 아버지 우리 은평대교구 모든 성도를 축복하여 주시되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 김기선 성도님 아버지 가난의 치료에서 기도하오니 주님 치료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비롯한 하나님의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김기선 성도님 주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최인호 성도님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가난에서 고쳐주시고 고쳐주시고 아버지 치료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 김기선 성도님, 최인호 성도님 아버지 가난에 고쳐주시고 치료되게 하여 주시고 건강으로 아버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지켜주로 믿사오며 모든 영광 주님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최후 승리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심을 믿습니다. 우리를 미리 아시고 우리를 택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씻어주시고 우리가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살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미 우리는 은혜와 평강을 누리기로 예비되고 택하심 받은 자들입니다. 아버지, 지금 당하는 문제 때문에 낙심하지 말게 하시고 염려하지 말게 하여 주시옵시고 좌절하지 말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으로 일어서는 우리 모든 은평대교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문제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약한 몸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버지, 가슴에 손을 얹고 아픈 곳에 믿음으로 손을 얹은 우리 모든 성도들을 주님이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마음을 답답하게 하는 모든 문제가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한 길로 될 길로 떠나갈지어다. 문제는 떠나갈지어다. 문제는 떠나갈지어다. 은혜와 평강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걱정과 염려는 모두 떠나갈지어다. 불신앙과 불순종은 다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질병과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모든 혈관, 세포, 조직, 근육이 건강하게 될지어다. 뼈 마디마디가 건강하게 될지어다. 예수의 피로 마음의 병, 우울증, 염려, 걱정 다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이 주신 평안이 임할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김기서 성도님, 최인호 성도님 간암에서 치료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간이 건강해질지어다. 예수의 피로 간이 건강해질지어다. 암덩어리는 사라질지어다. 우리 성도들이 건강해질지어다. 깨끗해질지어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바르고 덮습니다. 건강하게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날마다 날마다 삶을 주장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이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심을 믿사오며 모든 영광 주님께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위로교통 충만하게 하심이 오늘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주님의 은혜 속에 살기 원하는, 날마다 순종하며 살기 원하는 은평대교구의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생활, 범사, 자녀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승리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